조선의 미래형 과학자, 세종과 시간 여행 장치, 세종대왕의 비밀 연구소 발견. 십오 세기 조선 세종대왕은 백성을 위한 새로운 기술 개발에 깊은 관심을 가진 왕이었다. 어느 날 비밀 연구소에서 신비로운 고서 하나를 발견한다. 그 책은 시간을 넘나드는 기계 시공 간전환기의 설계도였다. 세종은 학자 장영실에게 이 설계도를 바탕으로 기계를 만들도록 명령한다. 조선은 미래를 바꿀 힘을 손에 넣을 것인가? 세종과 장영실의 시간 여행 프로젝트가 시작된다. 시간 여행의 첫 성공과 역사 탐험. 장영실은 여러 달에 걸쳐 기계를 완성하고 세종대왕과 함께 시간 여행을 시도한다. 처음엔 조선 초기로 가서 건국의 비밀을 목격하고 그 후 신라와 백제의 전쟁터, 고려의 몽골 침략 시기도 다녀온다. 시간 여행을 통해 역사적 사실을 직접 확인하고 조선의 미래에 적용할 지혜를 모은다. 백성들에게 도움이 될 지식을 모으며 시간 여행은 큰 성공을 거둔다. 시간의 균열과 역사의 혼란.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시간 여행 기계가 이상 신호를 보내기 시작한다. 여러 번의 여행으로 인해 역사의 균열이 생기고 과거와 현재가 뒤섞이는 현상이 나타난다. 미래에서 온 이상한 인물들이 조선에 나타나 혼란을 일으키고 세종대왕은 위기에 빠진다. 장영실은 시간 기계의 오류를 고치려 하지만 시간이 부족해 상황은 점점 악화된다. 시간의 균형 회복과 조선의 새로운 미래. 장영실과 세종대왕은 마지막 힘을 다해 시간을 바로잡는다. 기계의 핵심 부품을 개조해 시간의 균형 장치를 만들고 역사 속 균열을 봉합한다. 조선은 다시 평화를 되찾고 시간 여행 기술은 봉인된다. 하지만 조선은 시간 여행을 통해 얻은 지혜로 더욱 번영하고 세종대왕은 미래를 내다본 위대한 왕으로 기록된다. 다음에도 소설은 계속될 예정이오니 가장 먼저 정보를 받아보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세요.